자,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고배당 W 찾아라 서울경마 방송입니다. 자, 이제 말 그대로 정말 마지막 경마일이죠. 오월달 경마를 마감 짓는 오월 이십칠일 일요 경마입니다. 자, 지난주에요. 뭐 금요일날 대승이죠. 사실 제주 메인을 서른다섯 배 적중, 그 다음에 뭐 유씨 승부경주 열한 배 적중 뭐 하면서 여섯 개인가 일곱 개를 적중을 시켜드렸고, 토요일날이 좀 아쉬움이 남겼고, 일요일날이요 오전에 너무 성적이 좋았습니다. 서울 일 경주가 초전박살 승부경주 복승식 칠 점 일 배 한바, 또 이 경주가 엎어치기죠. 쌍승식 삼 점 칠 배 또 한바 이렇게 때려드리고, 특히 일요 교차 부산 일 경주에서 불한당이 물꽃의 야단법석 우성, 이게 마흔네 배입니다. 사십사 점 일 배 때려드렸고, 바로 일요 교차 이 경주가 칼마의 앱솔런트 시티 쌍승식 이십팔 배까지도 또 때려드렸습니다. 마흔네 배, 스물여덟 배, 서울 일 경주 이 경주 이래놓고 사실 중후반부에 불한당이 헤매고 말았어요. 이게 이제 노름판에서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정말 말 그대로 첫 끝발이 개끝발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흔네 배, 스물여덟 배, 일 경주 초전박사 승부경주 적중, 이 경주 엎어치기 적중까지도 잘 해놓고 중후반부에 한당이가 정신 못 차리고 헤매고 말았다 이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불한당한테 정말 이길 수가 없어요. 일요일 날은 뭐 이기는 경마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오전에 네 개, 네 개 경주하고 그냥 집에 가신 분들 외에는 이길 수가 없는 그런 하루였다. 불한당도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불한당이 사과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불한당의 특기가 뭡니까? 이 악물고 반드시 복수전 나서는 게 불한당의 특징이죠. 지난주, 지난달 사월 월말이 공교롭게 또 이제 마지막 경마 일이었지 않습니까? 일요. 그때 불한당이 이 악물고 복수전 나, 나서서 어떻게 했습니까? 열여섯 개 경주 중에 열 개 경주 적중을 시켜드렸어요. 배당이 중배당, 고배당, 저배당 할 것 없이 아주 그냥 초토화 싹쓸이를 해버렸습니다. 자, 요번 주도 불한당 믿고 쫓아오십시오. 지난주에 뭐 먹었던 거, 잃었던 거까지 불한당이 명예를 걸고 이 악물고 정말 만회에 나서도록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특히 월말 경마는요, 불한당이 이천십이 년 들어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월 월말 경마 불한당한테 기대치 상당히 가지셔도 좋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서울 경마 시청하시는 분들 요거 끝나고요. 옆에 보시면 부산 일요 교차 한 십오 분 안에 녹화가 돼 있습니다. 그거 꼭 보세요. 지난주에 칼마, 물꽃, 야단법석 마흔네 배, 스물여덟 배 다 유씨씨에서 불한당이 추천드렸던 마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반드시 엑기스예요. 왜 그걸 뭐 돈 드리는 것도 아닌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꼭 일요 교차 부산 고배당 W 찾아라. 그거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요일 서울 열 개, 부산교차 여섯 개, 열여섯 개 펼쳐지는데요. 부산교차는 삼 경주, 오 경주가 승부경주입니다. 그 일요 교차 부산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일요 특히 부산 오 경주가 메인 승부경주예요. 삼 경주, 오 경주 기억하시고요. 토요일 열 개 중에 그죠? 불한당이 또 승부경주 중간중간에 설명을 드리면서 논스톱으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고배당 더블 찾아라. 저희 부산교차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요 서울은 열 개 경주예요. 경주수가 작죠. 한 넉넉 잡고 지금부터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안에 마권을 정리해 드립니다. 불한당이요. 승부경주 외에는 마권을 다 공개를 해드리지 않습니까? 대가리말, 후착 유력마 또는 배당마. 요 세 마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꼭 적어 가시고요. 얘가 선행이든 추입이든 여러분이 뭐 예상과 대비할 것도 아닌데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불한당이 정리해드리는 세 마필은 반드시 적어 놓으셔서 현장 가서 배팅하실 때 불한당 예상을 안 들으시더라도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은 성과 이뤄내실 겁니다. 불한당이 그만큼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제 일 경주부터 한당이가 힘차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산 오 군의 천삼백 미터예요. 열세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뭐 인기마가 삼 번, 어, 팔 번마 블랙탄, 그죠? 오 번마 로얄 갤러퍼, 이 번마 퍼펙트폴리오, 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 그럴 경주입니다. 특히 팔 번마 블랙탄이 직전 경주에 뭐 보여준 걸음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기 때문에 승군전이지만 아마 인기 마필로 팔릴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직전의 경주 기록은 약간의 불량주로 덕을 본 마필이 팔 번마 블랙탄이죠. 자, 오히려 안정적인 축마는요, 박태종 기수로 기승기수가 바뀐 오 번마 로얄 갤러퍼입니다. 우에노 기수가 타고 이 착 우승복에 이어서 직전 경주 이 착을 들여댔는데, 우에노가 타고 이 착이면 박태종이 타면 대가리입니다. 우에노 기수 참 기승하는 거 보면, 아니 부산에는 아베던 코스케든 왜 이렇게 잘 타는 애들을 데려다 놓고 서울은 왜 그런지 몰라요. 그 앉았다 일어났다 그 일본 특유의 뭐 그 경마 기승술이라는데요. 우리하고는 안 맞아요. 그, 그 짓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인가요? 일요일인가? 그 짓 때문에 저희 졌잖아요. 코차이로. 미친놈입니다. 제가 볼 때. 어찌됐든 오 번마 로얄 갤러퍼가 좀 안정적인 축마로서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후착은 역시 팔 번마 블랙탄을 봐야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기습선행 나설 놈이 있어요. 외곽 게이트에 있는 십삼 번마 블랙테리엇입니다. 물론 지금 구 주 만에 출전 공백을 좀 갖고 나오고 있지만 배당 마필 복병마로 십삼 번마 블랙테리엇은 한번 안고 가야 되는 마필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이다 보니까 만약 선행 나서면, 얘는 선행 나서면 그대로 꽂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십삼 번마 블랙테리엇은 출전 주기가 좀 길게 갖고 나오지만 저희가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다. 불안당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육, 어차피 오, 팔이 대끼리 맞고는 팔 일 경주인데요. 팔 번 블랙탄이 인기 순위가 더 높을 거예요. 아마 대가리로 배당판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 역으로 오 번 로열 갤로퍼를 불한당은 충마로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 번, 팔 번, 그 다음에 복병마로 십삼 번마 블랙테리어, 블랙테리어 요 마필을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팔, 열세, 오, 팔, 열세 순서대로 꼭 기억하시면서 일요일 서울제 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제 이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데요. 사실 지난주 일요일날 일 경주가 초전박살 승부 경주였는데요. 요 이 경주가 불한당의 일반 이제 예고 승부 경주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 이 경주. 왜? 불한당이 노리는 마필이 한 마리 있기 때문에 요 마필을 한번 놓고 불한당이 일요일날 첫 번째 승부처로 삼을 겁니다. 뭐 준메인이나 메인은 아니에요. 예고 승부 경주이기 때문에 거의 마번을 지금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불한당이 노리는 마필은요. 육, 어, 이 번마 마이티 블랙홀입니다. 이게 이제 선행이 일 번마 점프 점프, 그죠? 오 번마 워밍하트, 육 번마 스마트 브레인. 이게 다 선행형 각질의 마필인데 특히 오 번, 육 번이 각질이 겹친다. 불한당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오, 육이 인기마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둘 다 이 착, 이 착 승군 걸려 있어요. 그래서 손보 들고 들어오기는 힘들 것 같다. 그래서 불한당이 요걸 일반 승부 경주로 잡는데 이하나 기수가 기승을 한 이 번 마이티 블랙홀, 요 마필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능검 때 분명히 싹수가 있었던 마필인데 데뷔전 때 이하나 기수가 기승을 했어요. 물론 사 착을 들여댔습니다. 발주가 좀 늦었어요. 그 바람에 뒤에서 놀고 있다가 직선에서 추입을 하면서 올라오는데 걸음걸이가 장난이 아니었던 마필입니다. 이 번마 마이티 블랙홀. 자, 그때 팔 번 게이트였고요. 요번에 안쪽 게이트 이점을 안고 있어요. 발주만 제대로 되고 조금만 일찍 붙으면 직전에 보여준 직선의 걸음걸이로 놓고 보면 이 번마 마이티 블랙홀이 언제든지 입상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불한당이 이 번을 놓고 요거 초전박살 승부 경주로 일요일날 가져갈까 생각 중입니다. 뭐 이노콘 간단하죠. 오 번, 육 번, 또 구 번까지 뭐 한번 노리면 인기마들 노리면 간단히 정리가 되지 않겠나. 특히 이노코 각질이 겹친 이 착 승군에 걸린 오 번마 워밍하트라든가 육 번 스마트 브레인, 요 두 마필은 반드시 노리고 들어가야 되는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불한당의 일반 승부 경주인데요. 이 번 마이티 블랙홀은 충마로 인정하고 이 착 승군 걸린 인기마 두 마리 오 번 워밍하트, 육 번 스마트 브레인, 오 번, 육 번 두 마필을 한번 노리면서 일요일 서울제 이 경주를 정리를 할까 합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 삼 경주입니다. 혼합사군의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자, 여기 이제 직전 경주에 계속해서 탐색을 했던 두 마필이 있어요. 분명히 걸음걸이는 더 나와줄 수 있는데, 이거 이제 복귀로 불한당이 잡아낸 거죠. 철저히 탐색을 했던 마필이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오 번마 비바라슬램, 칠 번마 두지, 오 번, 칠 번 요 두 놈인데요. 오 번 비바라슬램 같은 경우에는 코차 반마신차, 코차 반마신차로 아쉽게 사착을 드려야 됐죠. 좀 일찍, 일찍 서둘렀으면 오 번 비바라슬램이 직전 경주에 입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직전 경주에 입상을 못했죠. 자, 신우철 마방의 마필인데요. 철호가 없잖아요. 면허정지 육 개월입니다. 그렇다 보면 조경호 기수와 더불어 전도경 기수가 지금 나눠서 탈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아마 전도경이도 열심히 타줘야 될 것 같고, 신우철 마방은 좀 문제는 있습니다. 불한당이 볼 때. 그렇지만 어찌됐든 오 번 비바라 슬램은 요번 경주 대가리고 축이고, 후창 유력마는 직전 경주 역시 탐색의 일간을 했던 칠 번 두지가 유력한 마필인 것 같고요. 한 마리를 다 봐라. 여기 기습선행을 나설 놈이 있습니다. 사 번마 작전 완료입니다. 자, 선행마 말머리에 일가견이 있는 박으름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요. 초반 스파, 어, 스타트가 나오는 마필이에요. 여기 뭐 강한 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사 번 작전 완료가 기습선행에만 성공을 한다? 그러면 박으름 기수 아닙니까? 예전에 뭐 어른이가 선행마 타면 뒤도 돌아도 보지 말고 그냥 그놈 놓고 때렸어야 할 정도로 선행마 말머리에는 박으름 기수가 일가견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 작전 완료에 기습선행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오 번, 칠 번, 사 번 순서대로 기억을 하시면서 일요일 서울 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오, 사, 칠, 사. 오, 사, 칠이 아니라 오, 칠, 사, 오, 칠, 사, 요 세 마리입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군의 천이백 미터 경주. 자, 여러분이 기대하고 기대하시는 불한당 월말 경마의 최강자 한당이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 여러분들의 약속 유씨씨 승부경주 일요일 서울 사경주입니다. 자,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는 여타 경마방송하고 틀립니다. 놓고 때릴 마필을 아예 공개를 해드리죠. 그놈이 배당 마필이던 아니면 인기마던 간에 아예 놓고 자신있게 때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본예상이던 현장 예상이던 문자든 똑같이 갑니다. 자, 토, 일요일 서울 사경주가 월말 경마의 스타트를 끊는 불한당의 준 메인 예고 승부경주인데요. 놓고 때릴 마필은 삼 번마 굿모닝 피코입니다. 굿모닝 피코. 자, 승분전을 치르는 마필이에요. 거기에 경주거리 천이백 늘어났지만 불한당이 생각할 때 굿모닝 피코는 천이백 경주거리 늘어난 게 늘어날수록 유리한 마필이고요. 여기 지금 편성 자체가 정말 굿모닝 피크가 허접한 편성을 만났다 싶을 정도로 약한 편성을 만났어요. 편성 자체 승분전이지만 굿모닝 피크는 무조건 대가리고 축입니다. 그것도 쌍승식의 머리까지도 칠 수 있는 쌍목의 머리는 삼 번 굿모닝 피크다. 경주거리 늘면 늘수록 유리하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삼 번 굿모닝 피크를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 경주는 시작이 됩니다. 자, 월말 경마에서 이천십이 년 들어서 불한당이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사월 월말 때 준메인, 메인, 부산 메인까지 아주 초토화 열여섯 개 중에 열 개를 적중을 시켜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요번 월말 경마 일요교차 부산, 어, 어, 서울 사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 기대 많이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일요일 날은요 경주 간격이 짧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개인 사정에 따라서 마권 사는데 어려움이 겪으시는 분들이 있는 거 압니다. 하지만 불한당이 최대한 일찍 녹음을 드리려고 노력은 합니다만 불한당이 말씀을 드려요. 배당판 열리자마자 녹음 드릴 수는 없어요. 왜? 불한당의 최소한의 양심이다. 마필 상태를 한번 봐야죠. 저놈이 다리를 저는지 똥은 싸는지 뭐 어떤지를 한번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불한당이 일찍 녹음을 하면 불한당의 매출이 도움이 되는 걸 압니다만 불한당이 그렇게 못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일찍 녹음을 합니다. 경주 간격이 워낙 짧다 보니까 불한당은 미치겠습니다. 한두 경주 안 하고 경주 간격 늘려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자, 그런데요. 생생한 현장 예상, 마권 사는데 나는 일 분 전이든 이 분 전이든 이상 없다 이러신 분들 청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본 예상 미리 공부를 하셔도 좋고, 또 마권 사는데 나는 어려움이 있다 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냐, 문자 신청하십시오. 지난주 일요교차 마흔네 배, 스물여덟 배 다 때려드렸는데요. 부산 교차 여섯 개까지 총 열여섯 개 경주 문자 똑같이 날라갑니다. 팔 분 전이면 받아보실 수 있어요. 문, 마권 사는데 전혀 이상 없죠. 이렇게 문자 신청하시면 되는데 문자 신청 방법 불한당 게시판에 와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불한당은요 특별회원, 뭐 일대일 회원 이런 거 안 합니다. 그거 문의 좀 하지 마십시오. 불한당은 누구나 똑같이 승리의 마번, 한당이가 돈질하는 그 마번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는 거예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문자 신청 방법은 무통장 똑같습니다. 그거 보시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불한당 나는 너의 음성을 들어야 돈질이 된다. 현장 예상 청취하십시오. 자, 본 예상 미리 공부하셔도 되고, 일요일 월말경마 최강자, 월말경마 최강자 불한당이 전해드리는 첫 번째 승부처 사경주입니다. 유씨씨 회원 여러분들하고의 약속이죠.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본 예상이던 문자든 현장 예상이던 선택만 하십시오. 불한당이 반드시 적중을 시켜드리겠고요. 삼 번 굿모닝 피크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 경주 일요일 서울 사경주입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제 오경주입니다. 국산 사군의 천삼백 미터 열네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자, 이게 뭐 제가 볼 때 대가리는 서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비카 서미트하고요. 외곽에 십이 번마 골드진 인기마입니다. 일 번, 십이 번 이게 인기마인데요. 요 마필들이 각질이 겹쳐요. 선행형 각질의 마필이기 때문에 직전 경주의 끈기가 보강된 모습을 보였고, 요번에 강손, 김정윤 기사 타면서 강손 오십육 킬로그램 부중을 단 이 번 강손이 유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일 번 비카 서미트나 십이 번 골드진 두 놈 중에 하나가 선행을 나서는 놈이 꽂힐 수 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경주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 번, 이 번이요 여러분 약간의 연대기가 솔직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축마, 강손은 축으로 노리되 후착 유력마는 오히려 십이 번마 골드진을 더 세게 좀 보고 싶고요. 뭐 일 번마 비카 서미트는 방어마권 정도로만 가져가고 싶은 그런 경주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십이 번, 일 번, 이 번, 십이 번, 일 번 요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제 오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제 육 경주입니다. 혼합 삼 군의 천팔백 미터 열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여기 이제 인기마가 일 번 시드니 주얼리, 오 번마 레볼루시 포즈, 그죠? 십 번마 수정같이, 뭐 칠 번마 금준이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 수 있을 것 같고, 선행은 일 번마 시드니 주얼리, 삼 번마 리지앤드톰, 칠 번마 금준이, 일 번, 삼 번, 칠 번 세 놈의 선행 다툼이 유력시 됩니다. 자, 일 번마 시드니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선행을 안 나서도 되는 선입형 각질의 마필인데요. 직전에 레볼루션 포즈한테는 한 일 마신 정도 착차로 졌어요. 그 당시에 인기 일 위였습니다. 일 번마 시드니 주얼리가. 자, 입상에 천칠백에서 실패를 했는데요. 자, 선행을 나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번마 시드니 주얼리가 뒤로 땡기고 선행을 포기를 했다. 이게 맞는 방법이죠. 선행을 포기를 했던 마필이 일 번마 시드니 주얼리입니다. 이번에 게이트 이점을 안고 있는데요. 조교 때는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선행을 안 나서도 이제 선입으로도 작, 어, 작전 전개가 가능한 마필이 일 번마 시드니 주얼리다 보면 요번에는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축인 것 같고요. 직전 경주 같이 뛰었던 오 번마 레볼루시 포즈가 후착 유력마죠. 자, 여기 배당 마필 사 번마 골든빅입니다. 이거 주행 지정을 다시 받고 얘가 이제 외측 사행을 했어요. 예전에 계속 집에 갔다 온 마필인데 요거 이제 주행 지정을 다시 받고 직전 경주에 뛰는데 집에를 안 가니까 사착을 들여댔어요. 그것도 아쉽게 반마신 착자로. 왠지 경주거리가 천팔백이잖아요. 사 번마 골든빅. 오히려 천팔백에서는 조금 더 띄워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아마 요거 이제 복귀하는 사람들 때문에 골든빅이 인기 순위에서 또 배당판에서 바람이 불 수는 있겠습니다만, 불한당이 생각할 때 그래도 사 번 골든빅은 덜 팔릴 마필이다. 불한당은 좀 안고 가고 싶은 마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직전에 승부 의지 없이 승부를 회피했던 시드니 주얼리가 이번에 가는 경주이고요. 직전에 인기마로 팔렸던 오 번 레볼루시 포존, 인기마가 아니죠. 입상, 아쉽게 입상에 실패를 했던 레볼루시 포존이 후착 유력마, 배당마는 외측 사행기가 이제 없어진 사 번마 골든빅, 뭐 요렇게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일 번, 오 번, 사 번, 일 번, 오 번, 사 번, 일 번, 오 번, 사 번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제 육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삼 군의 천칠백 미터. 자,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불한당의 일요일 서울 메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자, 부산 교차는 메인이 오 경주라, 부산 오 경주라고 말씀드렸어요, 일요일. 자, 요 칠 경주가 불한당의 오월 경마, 서울 경마를 마감 짓는 불한당의 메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자, 불한당의 승부 경주의 특징은 뭡니까? 열 번을 가져가면 적어도 여섯, 일곱 번을 때려드리는데요. 지난주 일요일 부산, 서울 메인 놓쳤죠? 그 얘기는 뭡니까? 요번 주에 때려드릴 확률이 더 높아졌다, 이 소리 아닙니까? 월말 경마 이천십이 년 들어서 불한당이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불한당 게시판에 와보시면 삼월 월말 성, 성적, 사월 월말 성적 지금 나와 있어요. 확인해 보십시오. 음성 파일 아직도 올려져 있습니다. 자, 그 월말 강자 불한당이 일요일 서울 정점을 찍는 활용 점정이죠. 눈을 찍는, 찍는 그 칠 경주가 불한당의 메인 승부 청 국산 상군의 천칠백 경주인데요. 요게 인기마들 간의 연대가 형성된 그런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인기마들의 연대가 걸려있는 경주는 이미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경주 아닙니까? 불한당의 골수팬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일 점 영으로 팔려도 불한당이 연대다. 없습니다. 그러면 없어요. 비록 불한당이 <coughs> 적중에는 실패를 하더라도 이마건은 삼은 바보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의 관리말을 놓고 연대 걸려있는 동반 입상이 힘든 인기말을 때리고 받치면 끝나는 게 이 칠 경주 일요일 불한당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반은 이미 적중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메인 승부처로 일요일 서울 칠 경주를 잡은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본 예상 미리 들으셔도 되고요. 자, 문자 신청하시거나 현장 예상 신청하시거나 어떤 방법으로든 여러분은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특히 일요일 날은 경주 간격이 짧아요. 그래서 마권 사는데 나는 너무 어렵다 한다가 니 거 들으면 마권 살 시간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문자 신청하시면 지난주 마흔네 배, 스물여덟 배 부산교차 다 적중시켜드렸잖아요. 그것까지 포함을 해서 열여섯 개 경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팔 분 전에 문자 신청하시고요. 자, 가장 좋은 방법은 불한당의 생생한 현장 음성을 듣는 거죠. 마권 사는데 이상 없으시는 분들은 현장 예상 청취하시면 됩니다. 여기저기 뭐 자신이 있다, 거짓 광고 현혹되실 필요 없습니다. 일요일 월말, 월말경마 최강자 불한당이 가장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경주가 일요일 서울 칠 경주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일요일 서울 칠 경주만은 불한당이 적중할 자신이 가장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어떤 방법으로든 불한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의 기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반, 반드시 불한당이 책임지고 적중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칠 경주 불한당의 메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제 팔 경주입니다. 국산 이 군의 천팔백 미터 경주. 자, 이번 경주 인기마가 일 번마 앱솔루트 시, 앱솔루트, 이 번마 플러스 밸류, 뭐 구 번마 야오레드캐, 그죠? 십일 번마 홍강, 십 번 혈망봉, 뭐 이런 마필인데요. 충마는 누구냐? 불한당이 생각할 때는 이 번마 플러스, 플러스 밸류입니다. 자, 형철이가 타고, 형철이가 사실 신우철 조교사 마방에 형철이가 타고 인기마를 갖고 형철이가 들어온 적은 없어요. 그래서 불한당은 사실 신우철 마방에 형철이만 태우면 좋죠. 뭐 단식 일 점 영으로 팔려도 자르고 들어가는, 그죠? 그런데 형철이만 타고 삼월 삼일날 빠졌고 팔 기군하고 일마신 정도 착차를 낼 정도로 이번 플러스 밸류는 조경우 기수하고 입마 호흡이 맞는 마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마필이 이번 플러스 밸류인데, 후착에서는요 외곽 마필들을 좀 보고 싶어요. 일단 십 번마 혈망봉, 적임기수 승부기수인 김영진 기수의 기승이죠. 그럼 봐야죠. 직전에 인거리가 타고 삼 착을 들여댔는데요. 최선을 다하는 말머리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번 혈망봉을 또 보고 싶고, 십일 번마 홍강입니다. 이거는 숨겨놨다가 쏘는 마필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직전에는 완전히 바닥을 깠습니다. 직전에 완전히 바닥을 깠다고 무시하면 되느냐? 안 됩니다. 잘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 번마 홍강, 이상혁 기수가 두 번째 지금 기상을, 기승을 하고 나오는데요. 홍강도 노려야 되는 마필입니다. 자, 이 번마 플러스 밸류, 밸류는, 플러스 밸류, 조경호 기수는 강축인 것 같고요. 후착에서는 배당을 한번 노려보고 싶은데, 적임기수, 승부기수로 기승을 한 십 번 혈망봉, 그 다음에 간간히 한 발 쏠 때 걸음이 무서운 십일 번마 홍강, 요 두 마필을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 번을 축으로 십 번, 십일 번입니다. 이 번, 십 번, 십일 번 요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제 팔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 구 경주입니다. 국산 일 군의 천구백 미터 경주 열세 마리 출전을 합니다. 자, 뭐 앤디스 러너, 그죠? 그 다음에 금화챔프, 라온 스피드, 프라임 갤러퍼, 마니피크, 특히 마니피크 리얼 빅터 팔 번, 구 번이 인기마로 팔릴 마필들인데, 불한당이 노리고 싶은 복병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십일 번마 볼드가지니스예요. 얘가 천팔백, 천구백에서 물론 승군전입니다만 보여준, 특히 직전 경주 천구백에서 보여준 걸음걸이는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놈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만한 걸음걸이였다. 불한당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비록 승군전이지만 특히 근데 오경환 기수가요, 일 군 승군전인 마필을 갖고 나와서 입상을 잘합니다. 저희가 짭짤하게 때려 먹는데요. 십일 번마 볼드 가지니스가 직전 경주에 보여준 걸음이면 여기서 안 된다 말씀을 못 드립니다. 승군전이죠.
똑같은 천구백에 직전 경주 대비해서 마이너스 일 킬로그램나마 얘는 감량 이점을 안았어요. 뭐 마니피크 같은 경우에 오십구 킬로그램, 프라임 갤로퍼 오십사 킬로그램 이렇게 달았을 때 얘는 오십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렇다고 보면 제가 볼 때 승분전이지만 십일 번마 볼드 가지니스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다. 직전 경주의 경주 기록 정도만 뛰어도 여기서 대가리다. 불한당이 이렇게 보입니다. 열하나 볼드 가지니스 놓고 인기마들 뭐 마니피크, 리얼 픽터, 프라임 갤로퍼 적어도 세 마필은 한번 노려볼 만한 경주 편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일요일 서울 구경주 십일 번마 볼드 가지니스 배당의 축마 대가리로 한번 노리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경주 십일 번마 볼드 가지니스 배당의 축입니다. 얘 놓고 인기마 오 번, 팔 번, 구 번은 반드시 구매하시면서 요거 배당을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일요일 서울 구경주 십일 번마 볼드 가지니스 배당마 복병마 추천드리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서울제 십 경주입니다. 국산 사군의 천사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자, 드디어 이제 오월 경마 정말 말 그대로 마지막 경주입니다. 그죠? 서울 십 경주 반드시 이겨야죠. 그래서 불한당의 필사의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충마 대가리 마필은 공개해 드립니다. 십일 번마 유자승입니다. 인기 순위에서는 제가 볼 때 한 삼 위 아니면 사 위 정도 팔릴 마필이 십일 번마 유자승입니다. 직전 경주 머리차 일마신 차이로 아쉽게 삼 착을 들여댔던 마필입니다. 천사백에서는 항상 강점을 보여주는 마필이죠. 자, 박상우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을 하고 나오는데 물론 오십오 킬로그램로 부중은 올라갔습니다만 조교 때 모습을 보면 유유자승이 이월 달에 머리를 칠 때 걸음걸이를 완전히 회복했다. 불한당 눈에 이렇게 비춰집니다. 승부 의지 만빵 하늘을 찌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십일 번마 유유자승 대가리고 축입니다. 이놈을 놓고 현장에서 충분히 압축해서 반드시 적중을 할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본예상 도움은 없고 현장 예상 청취를 하시던 아니면 문자 신청하시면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어찌됐든 십일 번마 유유자승 오월 경마를 마감짓는 마지막 경주 십 경주의 대가리고 축입니다. 십일 번마 유유자승입니다. 자, 일요일 서울 열 개 경주 모든 녹화를 마쳤습니다. 옆에 보시면 지난주 마흔네 배, 스물여덟 배를 때려드렸던 일이오 교차 부산 경마방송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 녹화가 되어 있습니다. 한 십오 분 정도 걸려 있는데요. 반드시 청취하십시오, 여러분. 마흔네 배, 스물여덟 배 지난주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 경마방송에서 다 추천드렸던 마필들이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월 한 달 동안 불한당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 울고 웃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 단이 더 열심히 준비해서 유월 달은 오월 달보다도 더 나은 성적으로 여러분들의 기대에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